이렇게 포가 있으면 일단 가운데 중앙에 맞춰서 아기가 오고요. 어깨선이 조금 보이게 아기는 위쪽에다 놓는 게 좋아요. 엉덩이 받치고 뒤에 옷을 편편하게 해줘서 아기한테 좀 더 편안하게. 자, 이렇게 있을 때 일자로 하지 말고요. 약간 한복의 옷선처럼 약간 이렇게 기울게 한쪽은 뒤로 살짝 넘겨주고, 그 다음에 애기 손 살짝, 자, 살짝 당겨주세요. 면포라 신축성이 있거든요. 어느 면포든지. 그럼 살짝 당겨서 이렇게 뒤로 살짝 감아주고, 끝에 남은 거는 올리거나 내리는 거는 뭐 큰 의미는 없는데 배꼽이 안 떨어지는 애기라면 배꼽보다는 조금 더 밑으로 두시고요. 다림질하듯이 쏙 펴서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남은 건 그대로 싸서 이쪽에다 이렇게 걸어주시면 애기도 편안하고 이렇게.